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집이화TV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에 위치한 초대형 공장 및 창고입니다. 이곳은 대지면적 1429평, 연면적 807평에 달하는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뛰어난 접근성과 완벽한 물류 환경인데요. 선단 IC가 4.3km 거리에 위치해 있고 6m 도로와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 진출입과 물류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40피트 컨테이너 진입이 가능하며 넓은 마당으로 야적 및 주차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되었고 도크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 역시 효율적인 물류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처마 높이가 6m로 높아 부피가 큰 물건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물류창고, 제조공장, 물류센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2층에는 9개의 룸으로 구성된 기숙사가 완비되어 있어 직원 숙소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33억 7천만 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앞으로도 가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